안녕하세요. 신탁구신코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조탁구나 조현우입니다.
자, 오늘 형 회원님들이 형이 오늘 가장 레슨했을 때 가장 뿌듯한 표정을 딱 짓고 나왔을 때 그 레슨을, 그죠?
네.
<laughs> 많은 회원님들이 이제 이걸 많이 어려워하는데 음. 내가 공격을 했어.
음.
근데 어떤 공은 상대방이 블로킹을 했을 때 어떤 공은 좀 천천히 오고 어떤 공은 좀 빨리 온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근데 공격자 아직 익숙하지 않아. 그죠?
음.
그런 분들이 공격은 열심히 배웠는데 다음 공을 예측은 못하고 있는 거다. 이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공격을 잘하려면 한 방이라는 게 아니라 뭐 한 방, 두 방, 세 방 이 연속적인 어떤 거에 대한 그 다음 공을 미리 내가 알면서 치는 거랑 공 하나하나만 놓고 그냥 이렇게 치는 거랑 이게 되게 틀린 거거든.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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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끊기지.
예, 그래서 공격력이 좋은 사람들은 이 다음 공을 내가 예상을 하는데 그 예상을 어떻게 하는지, 이게 이거 퀄리티가 되게 높은 건데 이거를 조금 알면 진짜 게임할 때 한 두세 알은 금방 올라갈 수 있어요.
그렇게 치면 끊겨. 음. 음. 아, 퀄리티 높습니다, 오늘. 예. 음. 예. 아, 그럼 바로 시작할까요?
이거 완전 이거 낚시가 아니고 <laughs> 진짜로 이거를 어 그치, 이건 실전으로 보여줘야 돼.
이거는 말보다, 어. 이건 말보다 실전으로 보여줘야 돼. 네. 네.
말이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clears throat> 어, 공을 컨트롤 한다라는 건 내가 볼을 치는 거에 상대방이 영향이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식으로 공을 쳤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어, 크게 보면 이제 스핀으로 다음 공을 준비하는 방법이 있고 스피드로 다음 공을 준비하는 방법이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보면 어, 탁구는 어, 반복적인 기술을 여러 번 쓰면 상대가 익숙해서 받기가 쉽단 말이에요.
음. 그치.
그래서 스핀을 줬다가 스피드를 줬다가 스핀을 줬다가 스피드를 줬다가 막 이런 식으로 가거나, 아니면 스핀을 주고 파워를 가거나, 어, 파워를 갔으면 다시 스피드를 가거나, 그러니까 약간 이런 어떤 맥락들이 계속 이어져요.
네. 음. 네.
쉽게 생각하면 <clears throat> 어, 상대방이 대놓고 역습하는 거를는 빼고 그냥 내가 친 공을 받아줬다라는 전제 하에 놓고 보면, 예를 들면 내가 이게 커트볼을 이렇게 스핀으로 줬을 때, 지금 신코치가 받, 받았을 때처럼 내가 스핀을 많이 줘서 공을 보낼 때는 가는 속도는 천천히 가고 상대방도 그 회전을 누르기 위해서는 천천히 공을 보낸단 말이에요.
음. 네. 음. 네. 그치.
그렇죠? 근데 어, 우리가 보통 연습할 때 하나, 둘, 셋 이런 속도로 공을 치는 거랑 이런 속도로 계속 공을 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네.
게임을 할 때는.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스핀을 줘서 천천히 오는 거 기다렸다가 쳐야 되는 거고, 예를 들어서 내가 조금 처음에 시작했으면 조금 더 간결하게 나가줘야 되는 거거든.
음. 어.
근데 이게 어, 사람들은 몸에 이렇게 일정한 게 몸에 배어 있는 거죠. 이렇게 일정한 게.
그치.
이렇게 일정한 게 배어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스핀을 많이 주고도 그냥 이런 느낌이고, <clears throat> 좀 힘있게 걸, 힘있게 내가 이렇게 걸어, 걸고도 그냥 또 똑같은 약간 이런 느낌인 거야.
네. 음.
그러니까 그 다음 공이.
음.
그래서 공격을 할 때, 어, 나 공격을 연습할 때 잘하는데 게임만 하면 미스가 많은 거는 본인이 처음에 친 공에 맞는 그런 임팩트를 구사해 줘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그냥 습관처럼 연습할 때처럼 치는 그런 스윙으로 다 친단 말이에요.
네네네네. 음. 그치. 음.
어, 그러니까 보면은 <clears throat> 딱 두 가지로 나누면 돼요.
음. 네.
예를 들어서 내가 스핀을 많이 줬다, 천천히 온다, 기다렸다가 세게 건다.
음.
예, 이게 일 번이고, 그 다음에 내가 처음에 좀 힘있게 보냈다, 짧게 임팩트를 해준다.
네. 음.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게 그냥 내가 딱 침과 동시에 다음 게 그렇게 준비가 돼 있어야 되는 거지.
음.
어, 이게 연습을 할 때 회원님들이 보면, 음, 그냥 뭐 보통 연습할 때는 속도가 이렇게 일정하잖아요.
음. 네.
이렇게 일정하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 그냥 나도 그냥 게임할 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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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걸게 되는데, 사실은 더 디테일하게 이 전에 친 공과 그거를 맞춰야 되는 거죠.
음. 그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자, 내가 랠리 중에도 이렇게 스핀을 줬어요. 그러면 지금 봐봐요.
네.
공이 넘어오는 속도가 천천히 온단 말이야.
네. 그럼요.
그럼 내가 늦춰서 쭉 해놓고, 이건 내가 강한 스윙으로 파워를 구사할 수 있는 공이고, 예를 들면 랠리 중에도 내가 그냥 쭉 이렇게 걸었단 말이야.
음. 네.
그냥 이렇게 쭉, 쭉 이렇게 걸었어.
네.
근데 지금처럼 파워를 또 써버리면 이게 타이밍 잡기가 되게 힘들단 말이야.
네.
그러면 내가 여기서 한번 이렇게 파워를 썼으면 조금 간결하게, 파워를 썼으면 조금, 조금 간결하게.
음. 음.
예, 왜? 밀리지 말아야 되는 거지. 임팩트 순간에. 그 이유는 이 공의 반발력이라든지 <clears throat> 이 공의 속도를 내가 맞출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음. 네. 네. 음.
그럼 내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딱 했는데 빠져가지고 빠졌단 말이야.
네.
내가 한, 처음에 여기서 한번 강하게 걸었어요. <clears throat> 따라갔어. 한 번, 한 번. 예를 들어서 이렇게 땅 쳤는데 빠졌어. 이렇게 줬단 말이야. 그러면 그 다음에 기다렸다가 이렇게 걸어야 된다는 거야.
네. 오, 좋다, 좋다. 그치.
근데 <clears throat> 내가 빵 치고 저쪽 가서도 또 빵 쳤어.
음. 음.
그러면 또 빨리 오는 거를 모르는 거야.
음. 그치.
오히려 내가 잡혔으면 내가 이렇게 세게 쳐도 되지만, 만약에 따라가는 상황이나 이런 상황에서 <clears throat> 뭐 내가 그런 자세가 안 나왔다면, 여기서 내가 여기서 땅 치고 쭉 당기고 쭉, 약간 이런 컨비네이션이 필요하다는 거죠.
네. 네. 아. 그치.
예. 그 속도를 스핀을 순간적으로 탁 주면 상대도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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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이렇게 못 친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럼, 그럼.
예, 그, 또 이렇게 싹 받는다는 거지. 이렇게 쓱 받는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또 천천히 오니까 기다렸다가 또 더 강하게 공격을 할 수 있는 또 이어지게끔 만드는 거죠.
음. 음.
예.
그러니까 회원님들이 조금 쉽게 이해하려면 형이 커트를 그냥 가볍게 짧게 넣었어요.
예. 예.
넣어보세요. 이렇게 넣었으면
이렇게. 예.
상대방이 이렇게 리시브를 했을 때 이런 커트 속도가, 형이 서비스 빨리 넣어보세요.
예. 예.
이렇게 넣었을 때 이런 리시브 속도보다 늦다 이건 거야.
그치, 그치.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스핀을 조금 더 이용했을 때 이런 서브처럼 내가 드라이브 걸었을 때 내가 스핀을 정확하게 딱 줄 수만 있으면 상대방이 빵 미는 것보다 그 회전을 이렇게 누르려고 하다 보니까 천천히 오는데 이미 이 사람은 이 찬스 공을 어떻게 보면 모르고 있는 거지.
예. 예. 그렇죠. 네. 음. 음. 그렇지. 그렇죠. 네. 음. 네. 그렇지. 그래서 이게 몸에 배어있는 어떤 리듬이나 스윙의 뭐 크기, 임팩트에 대한 느낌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 보면은 어 거의 일정하게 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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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게임을 할 때 나는 원래 이런 속도나 이런 스윙으로 이런 임팩트로 이제 공을 쳤다면 게임을 할 때도 계속 그 위주로만 이제 치려고 하는데 그러지 마시고 음.
네. 음. 음.
내가 스핀을 더 많이 주고 많이 줬으면 상대도 그 공을 받기 위해서는 스핀을 눌러야 되니까 <clears throat> 공이 천천히 오는 거는 그 다음에는 박자를 천천히 잡아서 풀스윙으로 강하게 쳐주고 만약에 내가 조금 초, 지금 친 공을 좀 강하게 치거나 아니면 좀 빠르게 쳤다면 음.
음. 음. 음.
다음에 상대가 받았을 때도 음. 공이 빨리 온다라는 걸 예상을 하고 스윙을 좀 더 간결하게 들어가줘야 음. 이게 이어지는 거거든요.
그치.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이 저도 이제 레슨을 하다 보니까 아, 저 이분은 드라이브 잘 거는데 게임만 하면 자기가 자기가 그걸 몰라.
음. 음. 그건 이제 연습용에 너무 젖어 있는 거고.
예, 예, 예. 그치. 그러니까 이제 게임을 하다 보면 왜 저거는 먹지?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이제 그 몇 분한테 제가 이 레슨을 했어요.
음.
그랬더니 어, 좀 반응이 좋아서 오늘 음. 한번 소개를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실전용인 거죠.
그쵸.
실제 게임에서는 이래 하니 이런 거에 조금 포커스를 맞추면 좀 더 쉽게 득점할 수 있다.
실전용이 돼야 되는 거죠. 음. 그렇죠. 예. 이거는 사실 여러분들이 이제 이 레벨이 더 이제 올라갈수록 실력이 더 늘을수록 연결력이 좋아질 수밖에 없고 연결력에서 내가 득점을 이어지는 어떤 그런 컨비네이션 플레이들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 요 내용을 모르고 가면 끊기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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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냥 한 번 내가 잘 걸었어도 상대가 블로킹 해버리면 그 다음에 대응이 안 되고, 예를 들어서 내가 잘 스핀을 많이 줘서 루프 드라이브 같은 거 걸었는데 상대가 이렇게 딱 대주는 공을 또 박자가 안 맞아서 또 어, 미스하거나 뭐 이런 경우들이 되게 많은 거죠.
그치. 음. 음. 그치. 그러니까 요게, 요게 딱 초보에서 중수를 어떻게 보면 좀 더 쉽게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이네.
네. 쉽게 넘어갈 수 있죠. 많이 늘었어요.
아, 이 썸네일 이걸로 해야 되겠다.
네.
초보에서 중수로 쉽게 넘어가는 방법. 아, 좋습니다.
네.
아,
요거를 좀 연습할 때나 게임할 때 좀 생각하면서 하시면 아마 공, 공격력이 좀 좋아지면서 득점력도 많이 좋아지실 겁니다.
음.
오늘도 이 귀한 정보 주셔서 감사드리고, 자, 탁구를 좋아하는 많은 회원님들이 좋은 성과가 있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